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매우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우리 주님을 늘 기쁘게 찬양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to today's praise and worship. My name is Caroline Kim. Let's start by praying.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빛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또 우리를 주님의 사랑하는 제자, 친구, 이웃, 일꾼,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주님의 사랑하는 아들과 딸로 삼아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무엇을 먹든지 무엇을 하든지 늘 우리 마음과 머릿속에 일 순위는 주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도 주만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잘하며 이웃 사랑에 초점을 둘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무탈하게 인도하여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전 미주 지역에 계시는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시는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사월 십육일 불금 금요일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이 면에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예, 맞습니다. 우리의 육체적인 요 두 눈으로는 주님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안 보이시니까요, 하나님을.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요 마음속에 계신다는 것을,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예전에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늘 하신다는 것을요. 예, 저는 약간 추위를 좀 타서 오늘은 잠바를 입어봤습니다. 예. 언제나 우리를 어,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을 오늘 늘 기쁘게 찬양하는 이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므로 오늘의 찬양은 거의 국민 찬양이라고도 할 수 있는 찬양이죠. 살아계신 주 A키로 우리 일, 이, 삼 절 다 같이 힘차게 박수치면서 저와 함께 찬양해 볼까요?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나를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안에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우리라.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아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예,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